음, 정말 심심한데 뭐 할 거 없나? 어, 저희 친구들이 있네. 안녕 얘들아. 너네 뭐 심심하지 않아? 심심하지? 아, 근데 어제 그 어제 그 술래잡기 정말 재밌지 않았어? 근데 오늘도 안 하면 뭐가 좀 아쉽잖아. 그래서 내가 특별히 준비했어. 오늘은 얼음땡을 하는 걸로 어때? 규칙은 내가 술래를 할게. 그리고 이쪽 이 놀이터 안에서만 해야 하고, 그리고 있잖아, 내가 술래를 할게. 그럼 나는 십 초를 셀 거야. 근데 그거 있지, 계속 얼음을 하다 보면 게임이 안 끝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규칙을 특별히 정했어. 그 있잖아, 한 사람당 얼음은 두 번씩 쓸 수 있어. 어때? 오케이. 자, 두 번 다 쓰면 이제 얼음땡, 그 얼음 못 쓰는 거야. 자, 이제 내가 십 초로 쓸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여러분, 이제 그럼 제가 어, 한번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역시 또, 네, 강현이가 보입니다. 강현이 너무 잘 보이는데? 야, 뭐야? 애들, 애들 술래잡기 할 때도 저기 숨었는데 여, 이번에도 숨네. 일단, 자, 제 목표는요, 최대한 빨리 얼음 쓰게 만들어 봅니다. 네. 비명 뭐야, 비명 뭐야. 네, 강현이 얼음 했습니다. 빨리 잡아줘. 얼음 쓰게 만들어야 돼요. 어, 애들이 얼음 다 써. 이제 본격적인 술래잡기가 시작되니까. 자, 아, 아까 무-, 머리 부딪혔어. 머리 엄청 아파. 아이, 일단 강, 강현이 얼음 한 개 썼어. 자, 일단, 아니, 강현이 얼음 했어요.
없어요.
이제 강현이 얼음 없습니다. 저걸 어떻게 잡아? 아, 이거 어떻게 잡노? 네, 이쪽에 기다려볼게요. 애들 어디지? 어디서?
강현이다! 강현이 또 잡아, 강현이. 강현이 탈락했습니다. 탈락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쓰나미 데스, 쓰나미 데스.
써니테스. 쓰나미 데스라고 하네요. 술래잡기에선 미사일 경보라고 하더니 미사일 경보. 지구를 본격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얼음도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어떻게 해야지? 어, 이조 여기 있다. 순순히 안복하라. 내렸다, 내렸어, 내렸어. 게임 정말 진행이 안 되는데. 이주 과연 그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쪽 가는 척 가면서 숨어. 가는 척 하면서 숨어 계속 하면 될 거예요. 어디지? 저 밑에 있거든요. 제가 가볼게요. 잡아!
정답! 이제는 얼음 안 써가지고, 네, 잡히게 되었습니다. 아, 얼음 써도 지잖아. 그렇게 얼음 다 쓰면.
쓰나미 です.
자, 모두들 일어나세요. 이렇게, 네, 얼음땡이 끝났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운 얼음땡이었고, 네, 강현이가 가장 먼저 잡히고 그 다음 지호가 잡혔습니다. 근데 지호는 왜 얼음을 안 쓰는지 모르겠네요. 아끼려고 했던가. 자, 어쨌든 아, 그리고 잡힌 소감 어떠신가요? 아, 어차피 얼음을 해도 지잖아. 아, 네, 얼음 다 쓰면 지죠. 네, 이렇게 이렇게 얼음땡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는 더 재밌고 좋은 영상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어이구, 아, 핸드폰 실수 떨어졌다. 자, 여러분, 자, 강현이가 이걸 돌릴 겁니다. 여러분은 이걸 돌리기 전까지 강현이의 말을 듣고 그것을 해야 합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자, 일단 강현님 돌려주세요.
이게 멈출 때까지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빼, 빼먹지 마시고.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으면.